안녕하세요. 피지컬 아티스트 로니 작가입니다. 아트테크 방송 채널은 아트와 테크놀로지 융합에 도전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입니다. 아티스트 그리고 IT 전문가 그리고 다양한 전문가 분야에 계신 분들과 함께 얘기를 들어보면서 대화하는 방송입니다. 도전과 실패 그리고 성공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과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미정 교육 전문가와 함께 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술의 전당에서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는 손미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 예술 기획자는 그 예술 기획자로서 그 예술의 전당에서 한 30년 넘게 일을 해오셨는데 어떤 계기가 있어서 그 일을 하시게 됐나요?
처음에는 공채 시험을 통해서 예술의 전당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서는 공연 기획 업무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운이 좋아서 저에게 미술 기획, 전시 기획을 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전시 기획까지 하다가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공연이나 전시를 보게 하려면 예술 교육이 선행되어야 한다라는 생각도 있고, 또 마침 공공기관은 순환보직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일정 연수가 지나면 그 부서마다 돌아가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적성에도 맞고 제 관심사도 또 있었기 때문에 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예술교육 프로그램을 기획을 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네. 저는 있는 곳이 문화예술기관이기 때문에 예술교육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처음에 예술교육에서 가장 메이저로 하는 일 중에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린 공연이나 전시 같은 컨텐츠가 있는데요. 이 공연이나 전시에 대한 관객 개발을 위해서 부대적으로 예술교육 프로그램이 또 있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소위 말하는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공연장이나 전시장에서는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아카데미가 수익 사업이 되는 기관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 자기네들이 만드는 기획 전시나 기획 공연의 관객 개발을 위해서 부수적으로 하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그 예술의 전당 같은 경우는 공연예술 아카데미 또는 뭐 여러 미술 실기, 어린이 아카데미, 서예 아카데미 여러 종류의 아카데미가 있는데 거의 30년 이상이 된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예술기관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시구나.
그러면 지금 일하고 계신 그 예술교육부에서 일하는 그런 프로세스와 시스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저희 같이 30년 동안 아카데미가 이제 운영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시스템은 잡혀 있는데, 만약에 예술기관이 처음 생겼고 아카데미가 만약에 전혀 없다라고 한다면 아카데미를 운영해야 되나?
네. 음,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어요. 하지만 30년의 노하우를 경험해 본 저희로서는 관객 개발은 아주 기본적으로 중요한 일이고, 결국 모든 것의 기본은 교육이 바탕이 되어야 하잖아요.
교육이 바탕이.
예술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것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예술을 조금 더 일반인들이 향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다라는 기본적인 뭔가 사명감, 그런 것이 바탕이 되어야 하고, 만약에 공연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공연과 연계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고, 또는 예술의 전당 같이 그 공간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은 예술의 전당에 와서 내가 이걸 배우고 싶다라는 사람의 need가 많기 때문에 그런 층을 위한 여러 가지 아카데미를 준비하고 있죠.
음, 네.
그래서 이번에 우리 극장에서 공연과 연관된 프로그램을 뭘 만들 것인지, 아니면 정규 강좌로서 1학기, 2학기 나누어서 무엇을 가르칠 것인지 소비자에 대한 need 파악도 하고, 그 다음에 공연예술 전반적인 관객들의 취향 이런 것을 다 파악해서 아, 우리가 하는 사업, 공연이나 전시 사업의 목적에 부합한 기획은 어떤 것이 있는지. 왜냐하면 색깔이 맞아야 되니까요.
음,
만약에 예술의 전당 같이 예술을 기반으로 하는 기관에서 뭐 얼토당토한 프로그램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 오시는 분들도 이해를 못할 것이고, 기본적인 사업의 중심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스터디를 많이 한 다음에 그 기관에 맞는 프로그램이 뭔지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담당자들이 그러기 위해서는 그 시장 조사가 평소에 되어 있어야 돼요. 예술의 전당을 찾는 사람의 선호도는 어떤지, 예술의 전당에 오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공연 전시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어떤 지적 욕구가 있는지를 평상시에 잘 파악을 해놨다가, 아, 이런 프로그램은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이런 판단이 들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들을 모시고 스터디를 같이 하고 예술의 전당만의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죠.
음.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을 때, 어, 그 어려운 점은 없나요?
일단 무슨 사업이던 증명이 되지 않은 걸 처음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아, 네네.
그리고 제 개인 사업체는 아니지만 회사의 일정 부분의 예산이 투입이 됐는데 뭐 수강생이 모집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생각보다 성과가 안 된다거나 이런 위험 부담 같은 건 늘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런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그 예술의 전당 같은 공공기관에서는 약간 사회적인 의무, 그 예술에 대해서 공공성을 갖게 하는 그런 의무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 여러 것들을 종합을 해서 이제 기획을 하게 되죠.
음.
그게 예측할 수 없다는 거, 한 번도 경험 안 한 것을 처음 해야 된다는 부담감, 그런 정도는 있어요.
아, 그런 어려운 점에도 불구하고 저뿐만 아니라 보시는 여러분들이 이 예술 교육자를 많이 꿈을 꾸실 텐데 어떻게 하면은 예술 교육자가 될 수 있는지를 <laughs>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아, 네, 뭐 어쩌다 출근 뭐 이런 프로그램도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예술 교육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데 크게 제가 생각하기에 예술 교육자로 일하고 싶은 분은 두 가지 부류로 나눌 것 같아요.
네네.
1번은 자기 이름을 걸고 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업을 하는 사람, 두 번째는 일정한 기관 안에 들어가서 그 기관에 부합하는 아카데미 담당자가 되는 방법.
음, 네. 음,
크게는 그렇게 두 개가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음악을 전공하셨거나 미술을 전공해서 내가 예술 교육에 한 일조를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자기가 전공하거나 알고 있는 예술을 기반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배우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에 대한 아주 냉철한 판단이 있어야 되고, 그런 배우고 싶은 것을 조금 더 재밌고 대중적으로 공부하는 것 같지 않게 예술과 같이 경험으로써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그런 것은 전문가들과 함께 이제 노하우를 습득하고, 그 다음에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이런 시장조사 정도는 또 전문가가 되려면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내놓는 컨텐츠가 그 사람들이 매력 있게 느낄 것인가, 여러 마케팅 툴을 적용해서 일종의 컨텐츠이기 때문에 사업적으로 개인이라면 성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여러 파일럿 프로그램도 돌려보고 그다음에 시장 조사도 해봐서 이게 이제 여러 사람이 좋아할 것 같다라고 하면 적정한 수강료를 책정한 다음에 그 매력으로 느낄 만한 사람들한테 홍보를 해서 수강생을 모집하는 거죠. 이제 반면에 기관에 들어간 예술교육자다라고 한다면 그 기관에서 여러 경험이 있었을 거예요. 처음부터 예술교육을 하는 사람이라면 교육과 예술에 대한 이해가 다 되어 있어야 되고, 또는 저처럼 공연기획자나 전시기획자인데 예술교육에 관심을 갖는다라고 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탄탄한 어떤 컨텐츠가 어떻게 교육적인 프로세스를 거쳐서 사람들한테 다가갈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횡적으로나 종적으로 언제나 해서 그 교집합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다행히 저는 사람이 교육으로 인해서 변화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술은 향유하고 끝나면 뭔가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자기가 예술가가 될 수 없다면 내가 어떤 예술 교육을 받음으로써 그 예술의 한 복판의 한 부분이 된 것 같은 경험을 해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런 경험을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까 이런 게 멋진 예술 교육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생각하시고 있는 그런 길하고도 비슷한가요? 비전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난 예술 교육에, 공연 기획에, 전시 기획에 무언가가 되겠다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진짜요?
예, 이 모든 것들은 제가 향후 하고 싶은 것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참 특이하게 제가 입사를 했을 때 그럼 나는 도대체 예술의 전당에 다니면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걸까를 아주 오랫동안 생각해 본 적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도 그거는 변함이 없는데 저는 우리나라 문화예술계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게 기획이 될 수도 있고 예술교육을 이끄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다른 교육 프로그램 기획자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또다시 제가 관심 있는 분야 중에는 fundraising도 있거든요. 돈이 많으신 분한테 당신의 돈이 예술기관에 이렇게 쓰이면 굉장히 보람이 있을 겁니다를 설득시키는데 좋은 영향력으로 일조를 할 수 있으면 궁극적으로 문화예술계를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오고 있습니다.
음, 아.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술 교육 분야에서 선한 영향력 그리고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듣기로는 지금 NFT 사진작가 교육 과정에 합류하셔서 같이 일을 진행하는 것을 들었거든요. 이 일은 어떤 계기로 합류하시게 됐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떤 분들은 예술과 NFT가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다행히 이제 제가 호기심이 많아서 제가 속한 그 분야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은 뭘 하고 있나 이거에 대해서 사실은 신입사원 때부터 관심이 많았어요.
네. 음,
그래서 예술 담당자이긴 하지만 사회생활을 할 때 다른 기업 또는 다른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굉장히 교류를 많이 하려고 노력했거든요.
네.
근데 교류를 하면서 이게 예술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나를 끝없이 타진해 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는데 그 어떤 시대보다도 지금은 IT, 뭐 NFT, 블록체인, 메타버스 뭐 이런 뭔가 테크놀로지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시대가 돼버려서 결국 저는 예술계에 있긴 하지만 그런 쪽과 연관 없이 살아가는 세상은 불가능해진 거죠. 그렇다면 제가 여태껏 했던 일과 그런 IT 쪽의 분야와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을까 늘 생각해 오던 차에 마침 이런 교육과정을 한번 개발하는데 같이 해보지 않겠느냐는 제안을 받게 됐고, 저도 사실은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회에 같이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참여하게 됐는데, 저는 교육이라는 건 제일 좋은 교육이라는 건 내가 배우고 싶은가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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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의미에서 NFT 사진작가 과정이 나 이거 너무 어렵지 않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이 만약에 있으시다면 저처럼 내가 원래 다른 분야인데 내가 앞으로 살아갈 분야는 IT 분야인데 이 IT 분야를 조금 더 쉽게 내가 아는 언어로 가르쳐주는 그런 분야가 있다면 기꺼이 배워두셔야 향후 20년, 30년 후의 미래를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20년, 30년도 너무 많이 봤죠. 5년 후, 10년 후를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런 의미에서 그냥 호기심만 가지고 오시면 모든 것은 다 편하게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기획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편안한 마음과 호기심만 있으면 되네요.
네.
<laughs> 네. 여기까지 손미정 예술교육자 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오늘 좋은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라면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